김지원, 떠오르는 스타가 그녀의 최신 협업을 브랜드 The Whoo Bichup과 함께 자가 지속 가능한 혁신적인 단편 영화 Essence 버전 A1을 발표했습니다. 이 작품은 꿈에서만 볼 수 있는 신비로운 여인의 비전을 제공합니다. 이 영화는 관객들의 상상력을 사로잡을 미스터리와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동시에 또 다른 한국 스타 김수윤도 DINTO 브랜드를 위한 영화 편집본 발표와 함께 강력한 등장을 했습니다. 그의 버스 광고는 이미 한국 거리 곳곳을 장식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지원은 그녀의 팬들과 깊은 연결을 유지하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최근 일본 팬클럽을 위한 인사 영상을 공유하며 따뜻하고 감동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지원은 팬들이 독일에서 수윤과 함께한 상징적인 순간을 즉시 떠올리게 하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이 작은 디테일은 지나치지 않고 지원과 수윤의 운명이 긴밀하게 얽혀있다는 아이디어를 강화했습니다. 이 예술가들의 모든 움직임이 팬들 사이에서 반응과 감정을 일으키는 것을 관찰하는 것은 매력적이며, 그들을 항상 트렌드와 대화의 선두에 두고 있습니다. 김지원과 수윤 사이의 화학작용은 팬들을 계속 매료시키며, 그들의 파트너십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완벽하게 서로를 보완하는 예술적 영혼의 만남임을 시사합니다. 이번 이중 발표는 한국 문화의 무대에서 이 두 인물의 힘과 영향력을 보여주며 모두가 그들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